여러분 혹시 지금도 무조건 채소는 좋다고 생각하시나요? 우리가 매일 먹는 채소가 사실은 여러분의 몸을 서서히 망치고 있다는 생각은 안 해보셨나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권종직입니다. 올해 77, 평생 환자 곁을 떠나본 적 없는 내과 전문의입니다. 서울의대에서 공부했고 47년 동안 대학병원과 요양병원, 그리고 제 작은 진료소에서 수천 명의 어르신들을 만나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 채소를 드십니다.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수많은 어르신들 중에는 바로 그 채소 때문에 고통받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모두가 몸에 좋다고 믿는 그것이 어느 날 갑자기 뇌졸중과 암의 씨앗이 되어버리는 장면을 저는 수없이 목격했습니다. 처음엔 저도 믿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환자 한 분 한 분의 병력을 추적하고 최신 의학 논문들을 검토하면서 저는 한 가지 진실을 깨달았습니다. 사람을 병들게 하는 건 운명이 아니라 잘못된 습관과 믿음이라는 것을요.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 제가 직접 경험한 환자들의 사례와 서울의대와 도쿄대, 그리고 하버드 의대의 최근 연구를 바탕으로 어떤 채소가 건강을 해치고 어떻게 먹어야 약이 되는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가족과 여러분 자신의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지식입니다. 이야기 시작 전에 1분 정보 채널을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시청자분들은 구독 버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하셔서 매일 올라오는 건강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제가 직접 댓글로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고사리는 우리 식탁에서 참 흔한 채소입니다. 명절상에도 비빔밥에도 나물 반찬으로도 늘 오릅니다. 많은 분들이 산에서 직접 캐온 고사리를 자랑스럽게 내놓으십니다. 자연에서 왔으니 몸에 좋을 거라고 믿으시면서요. 하지만 이것이 바로 가장 위험한 착각입니다. 미국과 유럽에서는 고사리를 독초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충격적이지 않으신가요? 우리가 이토록 즐겨 먹는 채소가 외국에서는 먹지 말아야 할 식물로 규정되어 있다니 말입니다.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바로 프타킬로사이드라는 발암물질 때문입니다. 세계보건기구 산하국제암연구소는 이미 이 물질을 2A급 발암 가능 물질로 규정했습니다. 2A급이라는 것은 인간에게 암을 유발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뜻입니다. 2019년 일본 홋카이도 의대에서 진행한 대규모 역학 연구가 있습니다. 연구진은 고사리를 자주 먹는 지역 주민 1200명과 일반인 1500명을 10년간 추적 관찰했습니다.
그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고사리를 자주 먹는 지역 주민의 방광암 발생률은 일반인의 2.3배였습니다. 단순히 숫자만이 아닙니다. 그 뒤에는 암 진단을 받고 고통받는 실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고사리에 들어있는 티아미나제라는 효소입니다. 이 효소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비타민 B를 파괴합니다. 비타민 B이 부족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처음엔 피로가 옵니다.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기 쉬운 증상입니다. 하지만 계속되면 심장 부정맥이 나타나고 손발이 저리기 시작합니다. 더 진행되면 각기병이라는 무서운 질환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고사리를 아예 먹지 말아야 할까요? 꼭 그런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건 올바른 조리법입니다. 독성을 제거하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 과정을 제대로 거치지 않으십니다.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이유로 혹은 그냥 대충 해도 괜찮을 거라는 생각으로 말입니다. 고사리는 반드시 끓는 물에 15분 이상 삶아야 합니다. 그냥 데치는 것이 아닙니다. 충분히 삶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루 정도 찬물에 담가두되 물을 서너 번은 갈아주셔야 합니다. 이때 물이 뿌옇게 변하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것이 바로 독소가 빠져나가는 증거입니다. 삶을 때 베이킹소다를 조금 넣으면 더 좋습니다. 물 1리터당 베이킹소다 한 작은 술 정도면 충분합니다. 베이킹소다의 알칼리 성분이 산성 독소를 중화시켜 줍니다. 여러분, 산에서 따온 자연산이니까 안전하다는 생각, 이것이 가장 위험합니다. 자연도 독을 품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꽃 중에도 독이 있고 초록빛 잎사귀 속에도 위험이 숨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사실을 알고 올바르게 조리하는 것입니다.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고사리를 드실 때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가 적당합니다. 매일 드시는 것은 피하시기 바랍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삼겹살이나 소고기를 구울 때 쑥갓을 함께 드십니다. 쌈을 싸 드시기도 하고 샤브샤브에 넣어 드시기도 합니다. 쑥갓의 향긋한 맛이 고기의 느끼함을 잡아준다고 생각하시는 것이죠. 하지만 여기에 숨겨진 위험을 아시는 분은 많지 않습니다. 쑥갓 속에는 질산염이라는 물질이 들어 있습니다. 질산염 자체는 많은 채소에 들어있는 자연 성분입니다. 문제는 이 질산염이 단백질과 만났을 때 일어납니다. 특히 고온에서 조리되는 과정에서 질산염과 단백질이 화학 반응을 일으키면 니트로사민이라는 물질로 변합니다. 이 니트로사민이 바로 문제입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이 물질을 위암과 식도암을 유발하는 성분으로 경고하고 있습니다.
2020년 영국 케임브리지대와 일본 국립영양연구소가 함께 진행한 공동 연구가 있습니다. 연구진은 날쑥갓과 고기를 함께 자주 먹는 사람들의 혈액과 위 조직을 분석했습니다. 그 결과 니트로사민 축적 위험이 일반인보다 3배나 높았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 물질이 단번에 몸 밖으로 배출되지 않고 서서히 축적된다는 사실입니다. 마치 독이 든 물을 조금씩 마시는 것과 같습니다. 당장은 아무 증상이 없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몸속에 쌓이고 어느 순간 병으로 터져 나옵니다. 그렇다고 쑥갓을 아예 먹지 말라는 것은 아닙니다. 쑥갓은 베타카로틴과 비타민C가 풍부한 좋은 채소입니다. 문제는 먹는 방법입니다. 날것으로 특히 고기와 함께 먹는 것이 문제입니다. 해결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쑥갓을 끓는 물에 10초만 데치면 됩니다. 10초입니다. 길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짧은 시간이 독과 약의 차이를 만듭니다. 데치는 과정에서 질산염의 상당 부분이 물에 녹아 빠져나갑니다. 그리고 남아있는 질산염도 열처리 과정에서 안정화됩니다. 샤브샤브에 넣어 드실 때도 끓는 육수에 살짝만 데쳐 드시면 됩니다. 고기를 구울 때는 불판에 쑥갓을 살짝 올려 따뜻하게 만든 뒤 쌈을 싸 드시면 좋습니다. 또 하나의 팁을 드리겠습니다. 식사 후에 비타민C가 풍부한 과일을 드시면 니트로사민 생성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귤 1개, 키위 1개 혹은 레몬차 한 잔이면 충분합니다. 비타민C는 니트로사민의 생성을 막는 천연 방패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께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것이 있습니다. 날쑥갓과 고기의 조합은 천천히 작용하는 독약과 같습니다. 당장은 아무 증상이 없습니다. 맛도 좋습니다. 하지만 그 뒤에 숨어 있는 위험을 이제 아셨으니 조금만 신경 써서 익혀 드시기 바랍니다. 익히면 독이 약으로 변합니다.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여러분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브로콜리와 양배추는 건강식의 대표 주자입니다. 텔레비전에서도 건강 프로그램에서도 끊임없이 권장되는 채소입니다. 항암 효과가 있다고 하고 혈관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 모두 사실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함정이 있습니다. 바로 과유불급이라는 함정입니다. 브로콜리와 양배추 같은 십자화과 채소에는 고이트로젠이라는 물질이 들어 있습니다. 이 물질은 갑상선 호르몬의 생성을 억제합니다. 갑상선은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조절하는 중요한 기관입니다. 갑상선 호르몬이 제대로 만들어지지 않으면 온몸의 기능이 떨어집니다.
피로가 오고 몸이 붓고 추위를 많이 타게 되고 심하면 우울증까지 올 수 있습니다. 2021년 서울의대와 하버드 의대가 함께 진행한 대규모 연구가 있습니다. 연구진은 65세 이상 고령자 2,300명을 대상으로 6개월 동안 십자화과 채소 섭취량을 추적했습니다. 그 결과 하루 300g 이상의 십자화과 채소를 6개월 이상 계속 먹은 사람들에게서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율이 일반인보다 40% 높았고 더 심각한 것은 뇌졸중 위험이 2.7배나 높았다는 사실입니다. 왜 뇌졸중 위험이 높아질까요? 갑상선 기능이 떨어지면 혈액순환이 나빠집니다. 혈관이 딱딱해지고 혈전이 생기기 쉬워집니다. 특히 고령자의 경우 이미 혈관이 약해진 상태이기 때문에 위험이 더 큽니다. 또 하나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브로콜리와 양배추에는 비타민 K가 많이 들어 있습니다. 비타민 K 자체는 뼈 건강에 좋고 혈액 응고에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하지만 혈전 예방약을 드시는 분들에게는 문제가 됩니다. 와파린 같은 혈전 예방약은 비타민 K의 작용을 억제해서 피가 굳지 않게 만듭니다. 그런데 비타민 K를 너무 많이 섭취하면 약의 효과가 떨어집니다. 실제로 제가 진료했던 어느 환자분은 심장 판막 수술 후 와파린을 드시면서 건강을 위해 매일 브로콜리 샐러드를 드셨습니다. 그 결과 피검사에서 혈액 응고 수치가 계속 불안정하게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브로콜리는 5분에서 7분 정도 찌거나 볶아서 드시면 됩니다. 열을 가하면 고이트로젠의 활성이 약해집니다. 생으로 드시는 것보다 익혀 드시는 것이 훨씬 안전합니다. 양배추는 하루 150g 이하로 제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한 끼에 양배추 한 접시를 다 드시는 것보다 조금씩 여러 끼에 나눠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를 드리겠습니다. 해조류와 함께 드시면 좋습니다. 미역, 다시마 같은 해조류에는 요오드가 풍부합니다. 요오드는 갑상선 호르몬을 만드는 데 필요한 재료입니다. 브로콜리가 갑상선을 억제한다면 요오드는 갑상선을 도와줍니다. 멸치나 우유도 좋습니다. 칼슘이 고이트로젠의 흡수를 줄여줍니다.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갑상선 질환이 있으신 분이나 혈전 예방약을 드시는 분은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하신 후에 섭취량을 조절하셔야 합니다. 건강에 좋다는 말만 믿고 무작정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적당히, 다양하게, 균형 있게 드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토란은 부드럽고 고소한 맛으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채소입니다.
토란국, 토란탕, 토란조림까지 다양한 요리로 즐겨 드십니다. 특히 환절기에 보양식으로 많이 찾으십니다. 하지만 토란에는 부드러운 맛 뒤에 숨겨진 날카로운 얼굴이 있습니다. 토란에는 수산칼슘, 즉 칼슘 옥살레이트 결정이 들어 있습니다. 이 결정은 아주 작고 날카롭습니다. 마치 미세한 유리 조각처럼 뾰족한 바늘 모양입니다. 이것이 피부에 닿으면 세포를 찌르고 상처를 냅니다. 그 자극성은 세정제 수준입니다. 피부가 붓고 빨갛게 변하고 심하면 갈라지기도 합니다. 더 심각한 것은 이 물질이 입으로 들어갔을 때입니다. 목구멍을 자극해서 따끔거리고 심하면 호흡 곤란까지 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덜 익은 토란을 먹으면 이 수산칼슘이 소화기를 거쳐 신장으로 갑니다. 신장에 침착되면 결석이 생기고 신장염이 발생할 수 있으며 최악의 경우 급성 신부전까지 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직접 진료했던 이영숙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영숙님은 올해 70이십니다. 평생 건강하게 사셨고 특별한 병력도 없으셨습니다. 그날도 영숙님은 평소처럼 장을 보고 돌아와 토란국을 끓이기로 하셨습니다. 토란을 씻고 껍질을 벗기는데 손이 이상했습니다. 처음엔 그냥 간지러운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손이 빨갛게 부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영숙님은 당황하셨지만 그냥 찬물에 씻으면 괜찮아질 거라고 생각하셨습니다. 하지만 다음 날 아침 손은 더 심하게 부어 있었고 피부가 갈라져서 진물이 났습니다. 그제야 딸이 영숙님을 모시고 제 진료소로 오셨습니다. 진료실에서 영숙님의 손을 보는 순간 저는 바로 알 수 있었습니다. 토란 때문이라는 것을요. 손바닥과 손가락 사이사이가 화상을 입은 것처럼 붉게 부어 있었고 여러 곳에 물집이 잡혀 있었습니다. 제가 물었습니다. 토란 손질하실 때 장갑을 끼셨느냐고요. 영숙님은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평생 맨손으로 해왔는데 아무 문제 없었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영숙님께 설명해 드렸습니다. 젊었을 때는 피부가 두껍고 재생력이 좋아서 버틸 수 있었지만 나이가 들면서 피부가 얇아지고 방어력이 약해졌다고요. 같은 독소라도 이제는 예전처럼 견딜 수 없다고요. 영숙님은 그제야 이해하셨다는 표정을 지으셨습니다. 다행히 영숙님은 토란을 입에 넣지 않으셨습니다. 만약 껍질 벗긴 손으로 음식을 만지거나 덜 익은 토란을 드셨다면 상황은 훨씬 심각해졌을 겁니다. 목이 붓고 호흡 곤란이 왔을 수도 있고 신장에 문제가 생겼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영숙님의 손을 소독하고 연고를 발라드렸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토란을 손질할 때는 반드시 고무장갑을 끼시라고, 토란은 충분히 익혀 드시라고 당부했습니다. 2주 후 영숙님이 다시 오셨습니다. 손은 많이 좋아져 있었습니다. 영숙님은 고맙다고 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평생 아무렇지 않게 해왔던 일이 이제는 위험할 수 있다는 걸 몰랐다고요. 나이가 든다는 게 이런 거구나 실감했다고요. 영숙님의 사례는 많은 것을 시사합니다. 첫째, 과거에 괜찮았다고 해서 지금도 괜찮은 것은 아닙니다. 우리 몸은 변합니다. 특히 노화된 신장은 독소 처리 속도가 젊었을 때의 절반 이하로 떨어집니다. 둘째, 자연에서 온 것이라고 해서 다 안전한 것은 아닙니다. 자연도 독을 품고 있습니다. 셋째, 조금만 신경 쓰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토란을 안전하게 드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껍질을 벗기기 전에 식초물에 10분 정도 담가 두세요. 물 1리터에 식초 한 큰술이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하면 표면의 자극 성분이 어느 정도 제거됩니다. 껍질을 벗길 때는 반드시 고무장갑을 끼세요. 귀찮더라도 이 한 가지만은 꼭 지켜주십시오. 그리고 토란은 반드시 끓는 물에 7분에서 10분 정도 두 번 삶아야 합니다. 첫 번째 삶은 물은 반드시 버리세요. 그 물에 독소가 녹아 나왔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삶을 때도 충분히 익히셔야 합니다. 토란이 완전히 부드러워질 때까지 익히는 것이 안전합니다. 영숙님은 이제 안전하게 토란을 즐기고 계십니다. 조금 번거롭지만 건강을 위해서라면 할만하다고 하십니다. 여러분도 영숙님처럼 조금만 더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환자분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이제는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 의사로서가 아니라 한 사람의 남편으로서 겪은 일입니다. 30년 전 저는 막 전문의 자격을 얻고 대학병원에서 일하고 있었습니다. 매일 환자들을 돌보느라 바빴고 제 건강도 아내의 건강도 제대로 챙기지 못했습니다. 그때 아내는 임신 중이었습니다. 첫 아이를 임신했을 때였습니다. 아내는 태교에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책도 많이 읽고 음악도 듣고 특히 식단 관리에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그때 한창 유행하던 것이 생채소 주스였습니다. 텔레비전에서도 건강 잡지에서도 생채소 주스를 마시면 태아에게 좋다고 했습니다. 아내는 매일 아침 시금치 주스를 만들어 마셨습니다. 시금치에는 철분과 엽산이 풍부하니 임산부에게 좋다고 믿었습니다. 저도 의사였지만 그때는 별 생각 없이 좋다고만 생각했습니다.
몇 달이 지났습니다. 아내가 배가 아프다고 했습니다. 처음엔 임신 때문이려니 했습니다. 하지만 통증이 계속되고 소변에 피가 섞여 나왔습니다. 저는 즉시 아내를 데리고 병원에 갔습니다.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신장 결석이었습니다. 그것도 여러 개였습니다. MRI 사진을 보는 순간 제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화면 속 아내의 신장에는 하얀 점들이 여기저기 박혀 있었습니다. 의사로서 수없이 보던 영상이었지만 그것이 제 아내의 것이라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담당 의사가 물었습니다. 평소 식습관이 어떠냐고요? 제가 대답했습니다. 매일 시금치 주스를 마신다고요. 의사는 고개를 끄덕이며 설명해 주었습니다. 시금치에는 수산이라는 성분이 매우 많이 들어 있다고요. 수산은 칼슘과 결합해서 수산칼슘을 만들고 이것이 신장에 쌓여서 결석이 된다고요. 특히 생으로 갈아 마시면 수산이 그대로 흡수되어 더 위험하다고요. 그 순간 저는 제 자신이 너무나 부끄러웠습니다. 의사라는 사람이 아내의 건강조차 제대로 챙기지 못했다는 사실이 괴로웠습니다. 아내는 건강을 위해, 뱃속 아이를 위해 노력했는데 오히려 병을 얻었습니다. 제가 조금만 더 신경 썼더라면, 조금만 더 공부했더라면 막을 수 있었던 일입니다. 다행히 결석은 크지 않아서 약물 치료로 녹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내는 몇 달 동안 고통스러워했습니다. 통증도 있었고 약을 먹으면서 속도 안 좋았습니다. 임신 중이라 쓸 수 있는 약도 제한적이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저는 다짐했습니다. 이제부터는 환자들만이 아니라 제 가족의 건강도 제대로 지키겠다고요. 그날 이후 저는 식품 영양학을 다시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의대에서 배운 것만으로는 부족했습니다. 각 채소의 성분, 조리법에 따른 변화, 체질에 따른 적합성까지 하나하나 공부했습니다. 논문도 찾아 읽고 해외 자료도 뒤졌습니다. 그렇게 몇 년을 공부하고 연구한 끝에 저는 하나의 진리를 깨달았습니다. 건강은 노력의 문제가 아니라 이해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의도로 노력해도 방법이 잘못되면 오히려 해가 됩니다. 건강 정보는 넘쳐나지만 제대로 된 정보는 많지 않습니다. 모두가 좋다고 하는 것도 누군가에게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 몸을 이해하고 음식을 이해하고 그 둘의 관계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아내는 이제 완전히 회복했습니다. 결석도 사라졌고 신장 기능도 정상입니다. 하지만 그때의 경험은 저에게 큰 교훈을 남겼습니다. 그 교훈을 바탕으로 저는 환자들을 대하는 태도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단순히 병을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왜 그 병이 생겼는지, 어떻게 예방할 수 있는지를 함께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환자분들께 식습관에 대해 물어보고 잘못된 부분을 찾아내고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렇게 한 명 한 명 도와드리면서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가 겪은 아픔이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요. 제 아내의 고통이 다른 분들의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것을요. 여러분, 시금치는 좋은 채소입니다. 하지만 생으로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특히 주스로 갈아 마시는 것은 위험합니다. 시금치는 반드시 데쳐서 드세요. 데치는 과정에서 수산의 대부분이 물에 녹아나갑니다. 그리고 유제품과 함께 드시면 더 좋습니다. 칼슘이 장에서 수산과 결합해서 흡수를 막아주기 때문입니다. 제 이야기를 들려드린 이유는 여러분이 저와 같은 실수를 하지 않으시길 바라는 마음에서입니다. 건강은 한번 잃으면 되찾기 어렵습니다. 예방이 최선입니다. 그리고 예방의 첫걸음은 제대로 아는 것입니다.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오늘의 이야기를 정리하며 마무리하려 합니다. 저는 47년 동안 의사로 살아왔습니다. 그 세월 동안 수천 명의 환자를 만났고 수많은 질병을 보았습니다. 처음엔 병을 치료하는 것이 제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깨달았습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병이 생기지 않게 하는 것이라는 걸요. 병은 어느 날 갑자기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오랜 시간 잘못된 습관이 쌓이고 쌓여서 어느 순간 병이라는 이름으로 터져 나옵니다. 그리고 그 습관 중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식습관입니다. 우리는 매일 먹습니다. 하루 3번, 1년이면 1000번 넘게 먹습니다. 그 한 끼 한 끼가 모여서 우리 몸을 만들고 우리의 건강을 결정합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린 이야기의 핵심은 단순합니다. 채소는 익혀야 약이 되고 과하면 독이 된다는 것입니다. 모든 채소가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닙니다. 조리법에 따라, 먹는 양에 따라, 함께 먹는 음식에 따라 약이 되기도 하고 독이 되기도 합니다. 고사리는 충분히 삶아서 독소를 제거해야 합니다. 쑥갓은 데쳐서 고기와 함께 드셔야 합니다. 브로콜리와 양배추는 적당량을 익혀 드셔야 합니다. 토란은 반드시 2번 삶아서 드셔야 합니다. 시금치는 생으로 주스를 만들어 마시지 마시고 데쳐서 드셔야 합니다. 이 모든 것을 5가지 원칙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적당히 먹으십시오. 아무리 좋은 음식도 과하면 해롭습니다.
둘째, 다양하게 먹으십시오. 한 가지만 계속 먹지 마시고 여러 가지를 골고루 드세요. 셋째, 생채소와 익힌 채소의 균형을 맞추십시오. 생채소의 신선함도 좋지만 익힌 채소의 안전함도 중요합니다. 넷째, 물을 충분히 마시십시오. 물은 독소를 배출하는 데 꼭 필요합니다. 다섯째, 채소만 먹지 마시고 단백질과 좋은 지방을 함께 드십시오. 우리 몸은 균형 잡힌 영양을 필요로 합니다. 이 5가지가 여러분의 혈관을 지키고 신장을 지키고 뇌를 지키는 황금 법칙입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조금만 신경 쓰면 됩니다. 하지만 이 작은 차이가 10년 후, 20년 후 여러분의 건강을 완전히 다르게 만들 것입니다. 저는 77입니다. 제 또래 친구들 중에는 이미 세상을 떠난 이도 있고 병원 신세를 지는 이도 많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직도 매일 진료실에 나가고 환자들을 돌보고 이렇게 여러분께 건강 정보를 전할 수 있습니다. 비결이 뭐냐고 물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별한 건 없습니다. 그냥 오늘 말씀드린 원칙들을 지키며 살았을 뿐입니다. 적당히 먹고, 다양하게 먹고, 익혀서 먹고, 물을 충분히 마시고, 균형 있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제 몸의 신호를 잘 들었습니다. 피곤하면 쉬고, 배고프면 먹고, 배부르면 멈췄습니다. 간단하지만 지키기 어려운 것들입니다. 현대인들은 너무 바쁘게 살고 너무 많은 정보에 휘둘리고 자기 몸의 소리를 듣지 못합니다. 여러분께 당부드립니다. 텔레비전에서 인터넷에서 좋다고 하는 것을 무작정 따라하지 마십시오. 한 번쯤 의심해 보십시오. 내 몸에 맞는지, 내 상황에 적합한지 생각해 보십시오. 필요하면 전문가와 상담하십시오. 건강은 유행을 따르는 것이 아닙니다. 과학이고 상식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후 한 가지만 바꿔 보십시오. 고사리를 드실 때 충분히 삶아 보십시오. 쑥갓을 데쳐서 드셔 보십시오. 브로콜리 양을 조금 줄여 보십시오. 토란을 2번 삶아 보십시오. 시금치를 생으로 갈지 말고 데쳐서 드셔 보십시오. 이렇게 작은 것 하나만 바꿔도 달라집니다. 변화는 거창할 필요가 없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모여서 건강한 인생을 만듭니다. 오늘 저녁 식탁에서, 내일 아침 부엌에서 작은 변화를 시작해 보십시오. 그 변화가 여러분의 10년 후를 바꿀 것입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늘 하는 말이 있습니다. 건강은 돈으로 살 수 없다고요. 아무리 많은 돈이 있어도 잃은 건강을 완전히 되돌릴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건강을 지키는 데는 돈이 많이 들지 않습니다. 조금 더 신경 쓰고 조금 더 배우고 조금 더 실천하면 됩니다. 여러분은 이미 첫걸음을 떼셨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자신의 건강에 관심이 있는 분입니다. 알려고 하는 분입니다. 이제 아신 것을 실천으로 옮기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건강은 혼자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가족과 함께 지키는 것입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가족들과 나누십시오. 부모님께, 배우자에게, 자녀에게 알려주십시오. 그래서 온 가족이 함께 건강해지십시오. 내일 저녁부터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보세요. 그 변화가 여러분의 노후 건강을 완전히 달라지게 할 수 있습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내일은 더 건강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제가 직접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